안녕하세요. 당신의 소울메이트 최은경입니다. 제가 지금 어떤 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데요. 거의 중간 정도 다 빠져나왔어요. 이 터널을 지나면서 제가 정말 너무 힘든 시간, 제 인생에서 앞으로 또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지만 그래도 너무 힘든 시간을 지나왔어요. 근데 이 터널을 지나면서 저도 혼자 가려니 너무 무서운데 제 삶의 그 고통의 시간을 함께 해준 많은 분들이 떠오르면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어, 비가 올 때 우산을 내어주진 못해도 그 비가 그칠 때까지 함께 가줄 수 있는 사람, 어, 저한테 뭔가 해답을 주고 제 문제를 해결해 주진 않아도 제가 이 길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제 삶의 그 고통의 시간을 함께 해준 많은 분들 덕분에 제가 그래도 위로를 받고 힘을 내서 이 터널 끝처럼 끝이 보이는 곳에 도달하게 된 것 같은데요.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우리도 누군가에게 답을 주진 않아도 그 시간이 다 지나, 시간을 내어주는 사람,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. 오늘도 여러분 행복하시고요. 저는 당신의 소울메이트 최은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